Good morning, Merry Christmas. 오늘 소개할 예수님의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예요. 영존은 영원히 존재한다라는 뜻이에요. 그런데 예수님은 33년밖에 못 사셨잖아요. 어떻게 예수님이 영원히 존재하실까요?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존재하세요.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이미 예수님은 내 안에 영원히 계세요. 그래서 이 세상은 나 혼자가 아니라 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든든하답니다. 오늘 함께 같이 기도할까요? 하나님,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부터 내 안에 영원히 계신 것을 믿어요. 나 혼자라는 외로운 생각이 들 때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해요. 기쁜 일이 생겼을 때도 함께 하시고, 시험을 보러 갈 때도 함께 하시고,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함께 하셨어요. 앞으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나와 영원히 함께 해주세요. 영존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친구들, 오늘 하루도 화이팅!